오늘 말씀 제목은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오늘 읽었던 마지막 11절 9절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오늘 제목 생명의 삶 제목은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는 그날이거든요. 그래서 이 앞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이고 뒷부분은 오늘 제목과 같은 부분인데 제일 처음에 1절부터 7절까지 한 단락으로 나눠서 함께 좀 나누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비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지금 계속해서 그 비밀이 이루어지는 과정들이거든요. 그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부며 또 일곱 재앙들이 하나하나 일어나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그 재앙의 범위도 달라지고 또 강도도 달라집니다. 어제 또 우리가 말씀 확인하셨던 것처럼 네 번째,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재앙과 그 천사들과 나팔은 자연계 재앙으로 머물렀다면 이제 다섯, 여섯, 일곱은 이제 그 자연을 하나님 맡기신 우리 인간에게 재앙이 들이닥치는 아주 심각한 문제들과 재앙이 일어나는데, 오늘은 일곱 번째 재앙은 아니고요. 천사의 나팔은 아니고 그 이전에 이제 예고편 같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이루어가시고 성취해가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그날을 말하죠. 그래서 심판을 받을 자에게는 가장 두려운, 돌이킬 수 없는, 더 이상은 이젠 선택할 수 없는 마지막 때고요. 또 그와 반대로 우리들, 또 인침을 받은 우리에게는 새로운 날이 되는, 새로운 시작이 되는 완전한 어떻게 보면 축복의 시작이죠. 극명하게 갈라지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초대교회 당시의 교회들은 빨리 뭔가 일어났으면 좋겠죠. 더 이상 이렇게 저희들은 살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 수 없습니다라는 두려움과 막연함 속에 있지만 또 믿음 안에서 끝까지 믿음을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그런 시기에 빨리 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 날이 임하기를 간구하겠죠. 맞죠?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보시면 되겠고, 지금 계속해서 읽어가지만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아요, 솔직히. 하지만 그 핵심의 내용과 본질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 땅에서는 볼 수 없는 많은 세계들이고요. 이 땅에는 우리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많은 부분들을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죠. 받고 보여주셨고 또 그것을 전달한다는 것이 이게 보통 이야기입니까? 맞죠? 그래서 뭐뭐 같다, 뭐뭐처럼 이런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잘 이해해 주시고 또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뭔가를 이렇게 형상을 그림하기가 쉽지 않은 이야기.
그래서 해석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본질적인 해석이 아니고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이단들이 가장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왜? 그 드러난 본질은 살짝 비껴나 버리고 여러 가지 해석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버리면 자기 뜻대로 유익대로 마음껏 악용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성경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이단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잘 보시면 이제 1절부터 보시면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여기서 나온 힘센 다른 천사에 대한 의견도 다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견도 있고요. 또 가브리엘 천사라는 말도 있고, 또 계시록 5장에 보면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거기에 나온 또 같은 표현으로 힘센 천사라고 나옵니다. 누가 되는지는 저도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학자들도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 존재가, 이 천사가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이제 무엇을 하냐, 2절에 그 손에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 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 말은 온 세상을 말하는 거죠. 땅과 바다를 밟고 있다는 그곳에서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사자 소리가 아니라 했어요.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우리가 다 표현할 수 없죠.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우레는 천둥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 무시무시한 소리를 말하는 거죠. 그 소리를 내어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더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4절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우레가 또 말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인봉이라는 것은 지금 계속 나누었던 것처럼 봉을 해서 이렇게 뭡니까? 게시하지 않, 펴지 않는 그런 부분을 말한 거죠. 이제 기록하지 말라. 지금 사도 요한이 듣고 있는데 그걸 기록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고 감춰져 있을 때가 있죠. 당연히 때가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또 구약에 보면 특별하게 하나님이 선지자들의 말문을 막을 때가 있습니다. 입을 닫게 할 때가 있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 불의한 자, 또 말씀을 들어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 자에게 멈추시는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심판의 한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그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5절에 보시면 내가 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계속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지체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감추신 비밀이 반드시 빠른 때에 지체하지 않고 이루어진다. 우리가 볼 때는 이 똑같은 이야기죠. 심판을 당할 자에게는 지체되면 좋겠죠.
그리고 이 심판이 끝나고 인침을 받은 영원한 구원의 백성들은 빨리 지체지 않으면 좋겠죠. 그렇죠? 이 한 같은 이야기지만 받아들이는 온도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제 7절이 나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아직 아닙니다. 예고편입니다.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이 나팔은 다시 설명드리지만 이 나팔은 뭔가 승전과 그리고 뭔가 좋은 전쟁에 시작하는 그런 내용의 나팔이 아니라 심판을 시작하는 심판의 나팔을 말합니다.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이제 이 하나님의 비밀이 지체되지 않고 속히 성취된다. 계시록 마지막 절에 나오지만 마라나타 곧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이제 그게 끝이죠, 맞죠? 바로 이 심판의 결과죠. 역사의 마지막 궁극적인 승리, 하나님과 어린 양의 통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는 그날. 그리고 사단은 심판의 불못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그와 함께 인침을 받지 않은 불신자들도 동일한 결과를 갖게 되겠죠. 그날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사도 요한에게 또 알려주시고, 또 이 날이 지체 없이 올 거라는 것. 지금 너무나 답답해하는 이 지상의 교회, 전투하는 교회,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이제 8절부터 11절까지 나오는데, 자, 이제 먹어버리라라는 두 번째 대지로 제가 붙잡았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먹어버리라. 8절에서 보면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인, 이제는 뭐죠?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이제 나오죠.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이 말씀을 먹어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이유가 있습니다. 네 배는 쓰다, 내 입에는 꿀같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좀 알쏭달쏭한 말이죠. 우리가 말씀이 꿀송이 같이 달다라는 시편 우리 19편 10절의 말씀 알잖아요. 꿀송이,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왜 쓰다고 했을까요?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쓰다 했을까요? 자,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내가 천사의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이제 그 하라는 대로 사도 요한이 먹습니다. 에스겔서에서 또 하나님 말씀을 먹는 그 부분과 비슷한 말씀이죠. 내 입에는 꿀같이 다니, 말씀 그대로 먹은 후에 내 배에 쓰게 되리라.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이제 이 말씀을 왜 먹어버리라 했을까요?
왜? 선지자의 역할을 다시 재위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저는 더 그렇겠죠. 말씀을 전파하고 선포하는 자들에게는 먼저 말씀을 먹어야 돼요. 꿀송이 같이 단 정말 오묘한 깊은 말씀을 먹어야지 그 말씀을 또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 시작이 아니라 말씀을 먹는 것이 먼저 시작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되고 이 땅에 여러분이 가는 곳에 빛과 소금의 역할로 스피커 역할, 통로 역할을 해야 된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가장 우선적인 것이 뭐냐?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이 얼마나 꿀처럼 단지를 여러분이 맛봐야 됩니다. 그 맛있는 것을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죠? 그런데 이제 의문이 뭐죠? 왜 배가 쓰겠습니까? 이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반드시 핍박도 올 수 있다는 거죠. 문제도 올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 아닙니까? 말씀을 전하면 다 받을 것 같지만 그것 때문에 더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된다는 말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이 감수해야 된다는 말도 되고요. 또 다른 한마디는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는 너무 받을 때 아멘으로 받고 감사하고 막 달고 막 은혜 받는데 이 말씀을 행하고 지키는 데는 우리의 고통도 따른다는 것입니다. 고통스럽다는 말의 의미보다는 이 말씀을 지키는 데는 많은 우리에게는 유혹과 또 선택해야 될 것이 많다는 것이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결론에 나오겠지만 순종하며 산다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그만큼 선택을 하고 결단을 내야 된다는 의미가 있죠. 그러면 반드시 그 선택한 만큼의 손해도 볼 수 있겠죠. 꼭 핍박과 상관없더라도 맞죠. 이런 것까지도 우리가 감사하며 말씀 따라 사는 결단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이제 이 말씀을 먹고 쓰지만 그걸 가지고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자, 지금 밧모섬에 갇혀있는 요한이고 또 많은 백성들이 이 말씀 전하는 사역 때문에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렇게 머물러 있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가장 어떻게 보면 이해되지만 이해할 수 없는 참 역설적인 제 마지막 이야기죠. 우리의 신앙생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앞에 보시면 순종이라는 이번 주 우리 전체 주제였지 않습니까? 복종, 순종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우리가 맞습니다, 당연합니다 하고 이해되는 그 명령을 받았을 때, 말씀 받았을 때는 누가 순종을 못하겠습니까? 그걸 뭐 못할 이유가 없죠. 맞죠?
완전 내가 말씀에 몰려 있지 않은 이상에는. 근데 참 이게 이제 이해는 되지만 수용하기 어려울 때 있죠. 이게 참 어려운 이야기죠. 이해도 안 될 때도 있지만 이해도 안 되고 수용이 안 되는데 순종해야 될 때가 많죠. 바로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신앙생활의 많은 모습입니다. 아니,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했는데 지금 이런 상태 아닙니까? 또 자기의 모든 동료들, 특히 다른 사도들, 함께했던 모든 사도들은 다 순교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인데 또 가서 전해란 말입니까? 라는 질문이 될 수 있는 거죠. 백성과 방언과 나라. 그리고 이건 사도 요한에게만 국한된 이야기 아니죠. 사도 요한이 전해야 될 그 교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영화, 참 어떻게 말이 되지 않지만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가 있었죠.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아주 명작이 있습니다. 톰 행크스 주연인데, 이건 뭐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이제 라이언 일병이 어디 그 전쟁터에서 뭐죠? 나오지를 못했어요. 포로로 잡혀 있었나 아니면 그 전쟁터에서 못 나왔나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그 라이언 일병 한 명을 구하려고 수십 명의 특수부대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맞는 말이지만 우리가 볼 때 너무 흥미롭죠. 재미있죠. 안 그렇습니까? 또 영화기니까 더 그렇고. 그래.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국뽕이라고 요즘 많은 표현을 하는데 미국 우월주의를 이야기해 주잖아요. 자, 봐라. 저 한 사람을 위해서도 우리나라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렇게 들어간다. 얼마나 메시지가 좋고 나라의 국위를 올려주고 백성들의 마음을 든든하게 해줍니까? 야, 나 한 사람 저렇게 버려줘도 나라가 저렇게 나를 구하는구나. 너무 이유 있고 맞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 사람을 구하러 가는 특수부대는 뭐냐 이 말이에요. 이제 이게 <laughs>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들은 뭐냐 이 말이에요. 그 한 사람을 구하려고 몇 사람이 죽습니다. 그러면 그건 또 뭐냐 이 말이에요. 이게에 대한 딜레마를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럼 포기하란 말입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자, 이 딜레마죠. 이 역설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니, 저렇게 말도 듣지 않는 저들, 아니 말을 안 듣는 까지는 이해해요. 그것 때문에 우리를 가두고 죽이는 저들에게 또 가라는 말입니까? 이 이야기잖아요 지금. 아니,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죽이겠다는 말이면 이 말이잖아요. 똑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그 참 전쟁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참 어떻게 보면 좋은 비유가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맞죠? 참 군인들에게는 할 말이 아니지만 그래도 가는 게 맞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알아듣지도 못하고 하물며 욕으로 갚고 복음을 전했더니 욕으로 대갚고 그렇게 힘들게 하는데 아니 또 그들에게 가야 된다는 말입니까? 라는 말에 하나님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죽는데도요. 그래도 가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명령이죠. 그 깊은 곳에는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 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나님은 그 영혼들을 사랑하고 계신 것이죠. 맞죠? 그리고 끝까지 구원하시길 원하신 것. 끝까지 그 한 일병을 포기하지 않은 나라의 마음처럼 포기하지 않고 싶은 마음이죠.
여러분이 이해하기 힘들지만 또 우리가 이해할 수밖에 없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명령에 하나님 우리를 초대하시고 하나님의 일의 역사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참 억울한 것이 아니라 답답한 것이 아니라 은혜고 정말 복이라는 것. 여러분 정말 여기에 순종하시는, 그래서 순종이라는 단어가 필요한 거죠. 이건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야기죠. 이것이 맞거든요. 왜? 우리에게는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맞죠? 영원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또 오늘 말씀을 그걸 보여준 거 아닙니까? 이 땅의 삶이 아닌 영원한 면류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쓰지만 그것을 먹고 그 말씀을 전하러 가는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면류관, 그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우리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예수님도 우리에게 걸어오셨어요. 십자가까지 걸어가셨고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십자가로 걸어가고 그들에게 다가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가지고 같이 기도하시고, 저번 주 우리 이번 주 주일날 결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명의 영혼을 기록하고 기도하라 했죠. 자, 어떻게 보면 피곤한 일일 수 있습니다. 답답한 일일 수 있어요. 아니 그래갖고 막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 1년 만에 사람이 바뀌고 돌아오고 이러면 얼마나 또 감사하겠습니까? 세 명을 기도했는데 뭐 그럴 리 없겠지만, 그러면 안 되겠지만 끝까지 그들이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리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상하고 기도할 필요는 없지만, 맞죠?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로 여러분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도 기도했지만 지금 국가에는 긴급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라는 말이 아니라 진짜 믿음의 사람인 우리 교회와 저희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 같이 간절하게 시간 날 때마다 빈 시간에 또 같이 기도하시고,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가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복음에 정말 우리 선교하는 나라로 또 거듭나는 중요한 시간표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를 두고도 기도해 주시고 함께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받았습니다. 또 말씀을 또 붙잡고 먹고 쓰지만 달고 쓰지만 그것을 붙들고 주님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모든 명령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정말 완벽하게 신뢰하고 믿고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우리나라를 구해주시고 하나님 이번 기회가 더욱 복음의 진전이 되어지는 귀중한 하나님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도록, 또 나라를 두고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가 정말 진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님의 손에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무한한 신뢰와 사랑으로 하나님께 인도받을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와 또한 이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자라나고 있는 후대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